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바빴습니다. 서초구 서초동부터 해서 저 지금 서초구 방배동에 나와 있습니다. 방배동에서도 지금 서래마을인데요. 서래마을 아시죠? 굉장히 유명하죠. 맛집도 많고요. 심지어 학군도 괜찮고 주택가도 고급 주택을 있는 걸로 유명하기도 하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신축 현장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방배동에서도 좀 저렴한 현장을 좀 속합니다. 10억대부터 좀 시작을 하는데 타입이 좀 여러 타입이 있습니다. 작은 타입도 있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대형 평수도 있지만 테라스 있는 구조도 있습니다. 영상에 다 들어갔을 거예요. 자, 여러 구조도 있고요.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막힐 일도 없고요. 아파트 지하 주차장처럼 자주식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고급 자재 썼고요. 이태리 제품부터 해서 고급 인테리어까지 선보이는 오늘의 현장. 자, 그러면 빠르게 현관부터 만나러 가봐야겠죠. 자, 이제 현관에 올라와 있습니다. 신발장이 양쪽으로 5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3연동 자동 중문입니다. 들어오시죠. 자, 여기 방마다 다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거실과 주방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과 이 주방의 길이가 몇 미터인지 아신가요? 정말 굉장히 긴데요. 8m가 넘어가요. 8,800입니다. 9m가 조금 안 돼요. 이 주방의 이 가시거리가 상당히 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무려 3,780이나 나옵니다. 자, TV 아트월도 고급스럽게 우드톤 나는 느낌 나게끔 해놨고요. 대형 TV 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고급스러운 타일, 다 포세린 타일로 미끄럼 방지 최소화 해놨고요. 자, 소파는 4인에서 많게 뭐 6인까지도 충분히 두시는 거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에어컨 삼성 브랜드, 개방감 너무나 좋은 통창인데 작은 외부 발코니 테라스 조그만 게 있습니다. 마그네틱 조명까지도 거실부터 주방까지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 같이 쭉쭉쭉 이어지죠. 자, 식탁자리 4인에서 많게는 6인까지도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잘 넣어드렸습니다. 이런 부분. 자, 요리하실 때도 상고 전기 쿡탑입니다. 브랜드는 여기 보이시죠? 자, 브랜드 들어가 있고요. 외형 후드 고급스럽게 한샘 제품으로 넣어드렸고요. 지금 상판이 이탈리 제품입니다. 알마니라면 요즘 좀 창피하다고 하네요. 아르마니라고 하네요. 자, 아르마니 제품으로 상판과 이렇게 싱크볼까지 고급스럽게 잘 넣어드렸고요. 안쪽에 깊숙하게 가전 둘 수 있는 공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식기세척기랑 강파 오븐 렌지까지도 다 넣어드렸어요. 환기창까지 잘 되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는 거 확인되실 것 같고요. 개방감 너무나 좋은 통창과 두 번째 방이랑 연결되어 있는 창문까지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방으로 가보시죠.
이쁜 액자 걸면은 괜찮을 걸로 보이는 이렇게 텐타보드 스타일로 또 포인트 좀 좋습니다. 자, 이쪽 방이 안방인데요. 작지만 이렇게 좀 하부장까지 들어가는 것 좀 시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액자도 괜찮겠지만 거울만 두시면 파우더룸도 완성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아까 거실보다 더 커요. 안방이 4m가 넘어갑니다. 안방이 무려 4,500이나 돼요. 굉장히 크죠. 그래서 13자 이상 붙박이장 짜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또는 이렇게 세로로 두시고 이쪽에 붙박이장 짜시면 조금 더 넓게 안방을 활용하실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잘 드는 모습과 거실과 똑같은 방향. 자, 안방 욕실 기가 막힙니다. 웬만한 아파트에 가는 그런 욕실 같은데요. 샤워 부스부터 해바라기 샤워기부터 해서 조적 선반, 수건장까지, 비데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방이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3160 기억해주세요. 아까 주방 옆에서 방에 연결된다고 했죠. 이쪽 방이랑 갈 수 있습니다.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짜놔 있습니다. 주방 옆에서 아까 다용도실 연결돼 있죠. 그래서 좀 짐방용도 괜찮겠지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서 드레스룸으로 좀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 방의 마지막 세 번째 방, 가장 제일 작습니다. 2770 나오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방들 다 떨어져 있다는 또 장점이죠. 어린 자녀 있는 분들 충분히 쓸 수 있고요. 컴퓨터 서재 업무방이 또 딱인 것 같습니다. 같은 방향 바라보고 있어요. 3베이 구조고요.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 각 방에 개별 조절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또 다른 느낌 납니다. 자, 샤워 파티션과 단장까지 시공 잘 해놨고요. 타일 고급스럽게 베이지 톤으로 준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잘 보셨을까요? 강남구 서초구 방배동 서래마을입니다. 아, 굉장히 제가 서래마을 좋아해요. 맛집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온갖 유명한 셰프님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또 흑백요리에서 나온 제 친구가 여기서 가게까지 또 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동네만큼 집도 고급스럽습니다. 자, 평당 1억 하는 현장인데 여기 대지 지분이 무려 15평이나 갔던 현장이었습니다. 타입 여러 타입 있습니다. 세 타입 있으니까 이 현장 방문은 영상에 있는 번호를 주시면 현장 예약 근무도 가능하지만 조금 더 다른 현장도 같이 한번 비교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